아이고, 머릿속이 꽝꽝 울리네.
<laughs> 드디어 깨어나셨나, 꼬마 아가씨?
어? 조르프!
그냥 얌전히 있는 게 좋을 거야.
<laughs>
생각했던 것보다 실력이 별로더군. 꼬마 아가씨.
그래, 난 저 녀석의 공격을 받고 쓰러졌지. 아! 하우링은?
너와 같이 다니던 녀석이라면은 붙잡혀 널 내버려두고 어디론가 사라져버렸다.
꼬마 아가씨는 버림받은 거야.
그런 것 같네요.
어이? 그런 여유를 부릴 수 있는 배짱이 있다니 대단하구만.
자, 그럼 슬슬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? 이봐 아가씨, 오리알콘 여신상은 어디다 두었지? 순순히 대답하는 게 신상에 좋을 거야.
난 몰라요.
같이 다니던 녀석한테 맡겼나? 내 말이 맞아?
글쎄, 난 정말 모른다니까요.
얼마 전까진 마법으로 여신상이 있는 것을 탐지할 수 있었어. 하지만 지금은 감도 잡히질 않아. 이건 어떻게 된 거지?
하, 내가 그럴 줄 알고 그 여신상에다가 특별한 마법을 걸어놨거든요.
특별한 마법?
그래요. 탐지 마법으로 여신상의 위치를 알아내지 못하게 일종의 방어막 같은 걸 쳐놨죠. 내가 그 방어막을 해제시키지 않는 이상 아무도 여신상을 찾아낼 수 없어요.
아니, 네가 그런 고대의 마법을 쓸 줄 안단 말이야?
그야 당연하죠.
그런 대단한 솜씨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 왜 나와 싸울 땐 유치한 마법밖에 안 쓴 거지?
그러는 당신이야말로 자기 실력을 전부 다 발휘하지 않았으면서 무슨 소리예요?
오호, 보기보다 머린 좋은 것 같고. 그런데 그런 네가 날 상대로 잘 싸우지 않았다는 건... 그렇군. 나한테 반했나?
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요!
어쨌거나 넌 여신상을 찾기 위한 유일한 단서다. 여신상을 찾을 때까지 우리와 같이 있어줘야겠어. 제르프, 저 녀석한테 볼 일이 있다고 했지? 아무래도 좋지만 적당히 해.
예, 알겠습니다, 데르가비스님. 이봐, 꼬마 아가씨. 내가 그동안 아가씨한테 이런저런 신세를 많이 졌는데 말씀이야. 어떤 방법으로 사려? 이 꼬마 아가씨가 아무래도 따끔한 맛을 봐야지만 정신을 차릴 것 같군. 야, 이러기야.
아이, 왜 그래?
웃어봐.
아니, 뭐, 웃으라고? 이렇게?
기가 막혀서 정말.
자, 어때? 무섭지, 무섭지? 이 이빨에 재물이 되기 싫거든 지금 당장 우리 알콘 여신상 있는 곳을 말해라. 안 그러면 너...
저기요, 오리알콘 여신상은요?
뭐야? 좀 더 큰 소리로 말해. 지금 뭐라고 한 거야?
있잖아요, 그게 어딘지 하면은요.
뭐라고?
말이죠.
어?
<laughs> 이런 간단한 속임수에 속다니 정말 바본가 봐.
뭐야, 나더러 바보라고? 이젠 도저히 참을 수 없다. 나중에 용서해달라고 애걸해도 안 봐줄 거야. 눈사 이리 와봐, 눈사.
그래, 지금 간다. 아유!
<laughs> 눈사, 그 꼬마 아가씨한테 만나서 반갑다는 뽀뽀나 해줘.
뻔뻔뻔하고요.
너 정말 운이 좋은 애다. 우리 종족 중에서 제일 잘생긴 내가 뽀뽀를 해준다는 건 대단한 영광이야.
잘생기긴 뭐가 잘생겼다는 거야? 으아, 저리 가!
뽀뽀.
으아, 저리 가! 저리 가란 말이야! 시끄러워! 가까이 오면 다 말아들 거야!
뽀뽀. 뽀뽀.
아이고, 생선 비린내야.
오, 이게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너 정말 혼나볼래?
시끄러워요! 그러는 당신이야말로 나같이 가녀린 소녀한테 이게 무슨 짓이에요? 정말 못됐어. 저러니까 삼류 마법사라는 소리밖에 못듣지.
와, 뭐야, 내가 삼류 마법사라고? 아니, 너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을 했어.
이봐, 조류프, 진중하고 참아. 어린애가 하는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.
아니, 못 참아. 이 졸업신님이 너에게 지옥 구경을 시켜주겠다.
할 수 있으면 어디 한번 해보시지.
네 눈에서 눈물이 찔끔 나오게 만들어주마. 자, 간다. 못난. 다차코. 꼬마. 못생긴 개구리처럼 눈만 땡그라니 큰 누알가닥 난장이. 거기다가 그 촌스러운 머리카락 색깔은 또 다 보자. 코도 다 짝하고 너같이 생긴 애 시집가려면 고생 좀 하겠다.
에이, 너무 유치해서 뭐라고 할 말이 없군.
내가 삼류 마법사라면 넌 오류 마법사야, 오류. 알았어? 메롱메롱 야구르지롱 야구르지롱 메롱.
리나! 아니잖아.
와! 엄마야!
아, 이봐요!
자꾸 쳐다보지 저리 가요!
주인장, 혹시 이 근처에서 이런 여자일 본 적 없으세요?
예? 아니, 농담이시겠죠? 아, 죄송하지만 전 마족 중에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.
예? 마족이요? 아니, 내 딴엔 리나랑 똑같이 그린다고 한 건데 그렇게 이상한가?
너무 그렇게 기죽지 마십시오. 자, 이거 마시고 기운을 내세요.
하, 그나저나 리나 그 녀석은 도대체 어디로 가버린 거지? 틀림없이 그때?
레오!
리나! 그때 리나는 다른 쪽으로 도망을 쳤고, 그리고 나서 조금 후에?
제르가디스님의 시호다. 그 여자애를 붙잡은 이상 이런 녀석한테 볼 일이 없어. 가자, 로디마스.
넌 오늘 정말 운이 좋은 줄 알아라.
하지만 그때 왜 갑자기 그 녀석들이 철수를 한 거지? 아! 아, 맞아! 그렇구나! 리나가 붙잡힌 거야! 아이, 뭐야, 이젠 좀 알겠네. 아, 가 아니지? 리나가 붙잡혔다고? 아우, 이젠 어떡하면 좋지? 이런. 어우.
강해지고 싶다. 지금보다 훨씬 더 강해지고 싶어. 예, 조법스 레즈.
저리 가, 이 금붕어야. 가까이 오면 가만 안 둬.
떠들지 말고 조용히 해.
젤가디스. 자, 날 풀어주다니 당신 혹시 내 미모에 반한 거 아니에요? 솔직하게 말해보세요. <laughs> 내가 괜한 걸 물었지.
도망칠 거야 말 거야. 빨리 정하라고.
예? 아, 그야 물론 도망쳐야죠. 친다고요. 이봐요. 도대체 어딜 가는 거죠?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냐고요? 혹시 날 구해주는 척하면서 무슨 함정에 빠뜨리려는 거 아니에요? 차, 좋아요. 안 물어볼게요. 적어도 붙잡혀 있는 것보다 나을 테니까 말이에요.
글쎄, 과연 그럴까? 어쩌면 계속 붙잡혀 있는 쪽이 나았을지도 몰라.
뭔 소린지 모르겠네.
아, 시원하다. 이제 좀 기운이 나는 것 같다. 제르가디스, 당신은 안 마실 거예요?
난 됐어. 다 마셨으면 출발하자.
치? 어. 불안에 떨고 있다. 어째서지? 저만한 실력의 소유자가?
왜 그래? 내 얼굴이 그렇게도 신기하냐?
예? 아, 아니, 저기 그런 것 때문에 본 게 아니에요. 정말이에요.
나도 좋아서 이런 꼴이 된 건 아니니까 자꾸 쳐다보지 마. 어? 리나!
네, 도망치는 건 나쁘다. 성으로 돌아가라.
아유, 내가 딱 질색인 녀석한테 또 걸렸네.
나는 싸울 거야. 라자자자자자자자자자. 라자자자자자자자.
아니, 뭐 저런 멍청한 녀석이 다 있어?
이게 귀찮게 됐군. 레이윙!
자, 그럼 이쯤에. 어떡하지? 지금의 나로선 공격을 피하는 게 전부야. 이대로 있다간 숨이 막혀서 얼마 못 버틴다고! 아유, 이거 정말 큰일 났네. 숨 막혀. 제르가디스!
아이고, 살았다. 아슬아슬했어. 아, 고마워요, 제르가디스.
오해하지 마라. 내가 널 구해준 이유는 네가 오리알콘 여신상을 찾기 위한 중요한 단서이기 때문이야.
뭐예요? 뭐, 아무려면 어때?
녀석이 온다. 준비해.
원래
Fireball!
제르가디스가 날 구해줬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을 완전히 믿을 순 없어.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날 도와주는 척하면서 내 신용을 얻은 다음 여신상을 찾으려는 속셈일지도 모르니까 말이야. 하지만 아이고, 스타일 구겼네. 아우.
엄살 부리지 말고 빨리 일어나. 눈사 말고도 우릴 쫓아오는 녀석들이 또 있을지도 모른다고. 빨리 가자. 왜 그래?
당신은 아까 내가 여신상을 손에 넣기 위한 중요한 단서라고 했죠? 그럼 당신은 여신상을 찾을 때까지 추격자로부터 날 지켜줘야겠네요.
뭐 아마도 그래야겠지.
그럼 앞으로 잘 부탁해요, 제르가디스. 아이고, 손이야.
난 정말 별난 애로구나. <laughs>
좋아. 자, 그렇게 정해졌으면 기운을 내서 출발! 랄랄랄랄랄라, 랄랄라.
어?
어? 왜 그래요? 어? 적법사 외출?
<laughs>